소성하는 성전이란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소생케 되는 성전, 즉 성전을 통하여 교회를 통하여 이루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가 있습니다. 왜 하나님께서 사람으로 하여금 성전에 모이기를 원하셨고 더 나아가 교회라고 하는 것, 신약에 와서 교회라고 하는 이 교회에 하나님께서 공동체를 허락하셨을까? 오늘 그 공동체를 통하여 하나님께서는 우리 모든 성도들에게 환경과 가정과 또 삶의 목적과 의미는 다르지만 소원을 주셨다는 거예요. 그 소원이 무엇인가? 하나님이 나를 통하여 택하시고 불러주심을 통하여 오늘 나를 통하여 하나님의 꿈을 이루겠다는 거예요. 꿈을 잃어버리면, 꿈을 버리면 부패한다고 말합니다. 꿈이 있는 민족은 살아서 역사하시고 꿈이 있는 가정은 끝없이 펼쳐지는 역사가 있습니다. 그만큼 꿈이 있다고 하는 것은 사람에게 새로운 의미를 허락할 뿐만 아니라 꿈이 있는 교회는 건강한 교회가 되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특별히 교회 사랑주일을 통하여 우리 임천제일교회가 작지만 강하고 능력 있고 힘 있는 역사를 드러내는 하나님의 환상을 꾸고 꿈을 꾸며 또 미래가 날마다 새롭게 열려지는 역사, 미래를 통하여 우리에게 주어진 모든 일들을 가능케 되는 역사가 우리 안에 넘쳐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뿐만 아니라 우리 임천제일교회를 통하여 잘 되는 역사가 있어야 됩니다. 흥하는 역사가 드러나야 됩니다. 그뿐만 아니라 하나님을 믿는 믿음의 삶을 통하여 보증케 되는 역사, 예수 믿고 잘 될 뿐만 아니라 예수 믿으면 보증케 되는 역사가, 안정케 되는 역사가, 지키시는 역사가 우리 안에 날마다 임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소성케 되는 성전을 통하여 우리가 기억할 것은 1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성소에서 나오는 생기의 물은 살아나는 역사를 일으킵니다. 그렇습니다. 성소, 구약의 성소, 신약의 교회에서 나오는 생기의 물은 말씀에 살아있는 말씀의 물, 생명의 근원이 되는 이 말씀의 물은 살아나는 역사를 일으킨다는 거예요.
9절 말씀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 강물이 흐르는 곳마다 번성하는 모든 생물이 살고 또 고기가 심히 많으리니 이 물이 흘러 들어가므로 바닷물이 되살아나겠고 이 강이 흐르는 각처에 모든 것이 살 것이며. 오늘 9절 말씀 보니까 이 에스겔의 환상을 통하여 에덴 동산에 흐르는 네 개의 강을 통하여 온 세계가 적과 꿀이 흐르는 생물이 살아나는 역사를 오늘 에스겔 선지자를 통해서 그렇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야, 이 강물이 흐르는 곳마다 번성케 될 것이고 생물이 살아날 것이고 고기가 심히 많아진다는 거예요. 저는 어렸을 때 이 논바닥이 가뭄이 들어 쩍쩍 갈라졌다가 물을 집어넣으면 언제 갈라졌는지 논이 쫙 붙는 걸 봐요. 고기가 발딱발딱 뛰어서 죽은 것 같은데 물속에 딱 집어넣으면 바로 살아나서 휙 도망가는 걸 봐요. 그것처럼 이 물은 생명의 역사가 드러날 뿐만 아니라 이 물이 흘러가는 곳마다 되살아나는 역사가 있어요. 이 물처럼 놀라운 일들이 없는 것 같아요. 요즘 물을 가지고 에너지를 만들어내고 물을 가지고 새로운 일들을 도전해보는 걸 보게 됩니다. 수소 에너지를 만들어내고 막 이것처럼 이 물을 통하여 되살아나는 역사가 있어야 돼요. 물 안 먹고 살 수 없는 사람이 아무도 없습니다. 식물이든 동물이든 사람이든 물을 먹어야 생명이 되고 생명의 근원이 되는 거예요. 예수님도 이 땅에서 우리 죄를 위하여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실 때 물과 피를 다 우리에게 쏟으시고 우리의 죄를 위하여 그 모진 고난을 당하신 것처럼 오늘 물은 또 우리의 피는 생명이 되는 거예요. 물이 공급되지 않으면 피도 형성이 안 됩니다. 그래서 어떤 분이 그래요. 물만 잘 드셔도 건강하게 된다. 네. 계속 강조해요. 계속 강조해요. 목사님 물 많이 먹어요. 얼마나 드시는데요? 아이 그래도 500리터는 먹어요. 안 돼요. 더 드셔야 돼요. 예. 보통 이현주 박사님이 이야기하기를 하루에 1.5리터, 500리터 3개는 드셔야 그래도 정상이다. 몸이 안 좋으신 분은 더 드셔야 돼요. 그래서 물을 자주 드셔서 시원하고 시원하게 배설을 해야만 독소가 다 빠지는데 찔끔찔끔 나오면 안 돼요. 그래서 물을 많이 드시는 습관을 가져야 내 건강이 오장육부가 잘 되는 것처럼 마찬가지입니다. 교회를 통하여 생명의 말씀이 전해지고 교회를 통하여 갈급한 심령이, 메말랐던 심령이, 상처받던 심령이 되살아나는 역사가 드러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교회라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의 피값으로 세우신 교회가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는 근원이 되고, 교회를 통하여서 하나님이 끝없는 생수의 강을 넘치도록 부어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교회를 통하여 은혜가 되고, 교회를 통하여 하나님의 능력을 체험하고, 교회를 통하여 하나님의 임재함을 체험하는 것, 이것이 바로 성소에서 나오는 생기의 물, 이 물을 통하여 살아나는 역사를 이루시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 여러분들의 가정, 여러분들의 직장, 생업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성소에 나오는 물의 역사를 통하여 우리가 기억해 볼 것은, 이 성소에서 나오는 물의 역사는 첫 번째로 생수의 강으로 발걸음을 옮겨야 된다는 거예요. 교회 밖에 있으면, 주님 밖에 있으면, 하나님 밖에 있으면 살 수 없습니다. 계속 말씀드립니다. 물고기가 물 안에 있을 때 얼마나 빠르고 얼마나 싱싱한지 몰라요. 그러나 물 밖으로 나가버리면 얼마 안 돼서 물고기는 파닥파닥 뛰다가 죽어버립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생수의 강으로, 은혜의 자리로, 말씀의 자리로 나아갈 때 하나님이 책임지는 역사가, 하나님 우리를 통하여 소성케 되는 역사가, 살아나는 역사가, 하나님의 온전한 은혜의 축복의 자리에 나아가는 역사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뿐만 아니라 성소에 나아가는 물의 역사는 다른 것이 아니에요. 끝없는 전진이 필요한 것입니다. 요즘 10대들, 20대들이 가장 싫어하는 말이 뭔가요? 했더니 왕년에는 진짜 내가 옛날에 이랬는데 꼰대라고 합니다. 꼰대. 아이, 저도 꼰대짓을 많이 해서 가끔가다 젊은 친구들한테 혼나요. 예. 옛날엔 옛날이에요. 옛날에는 밥을 먹기 위해서 그렇게 이런 니네들은 뭐냐 막 이런 꼰대라고 합니다. 예.
다른 말로 말하면 우리는 뒤를 돌아보지 말고 쟁기를 가지고 뒷걸음치게 되면 앞을 반듯하게 갈 수가 없어요. 오직 우리는 끝없는 전진, 끝없는 앞으로의 나아가는 삶이 있을 때 우리는 성소에서 나오는 물의 역사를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영적 성장을 위해서, 목표를 향하여, 가족의 꿈을 위하여, 가정을 이루기 위해서 오늘 끝없이 전진하는 역사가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뿐만 아니라 성소에 나오는 역사는 다른 것이 아닙니다. 자신을 드릴 수 있어야 됩니다. 내 자신이 무언가, 바로 하나님의 자녀된 권세를 가진 자로 하나님이 원하셨다면 기꺼이 내 모든 것을 드릴 수 있는 역사가 드러나야 됩니다. 왜냐? 내 생명이 하나님께 있잖아요. 내 모든 것이 하나님 것이라고 고백했잖아요. 여전히 내가 알 수 없는 것, 내가 깨닫지 못한 것까지 하나님께서 이루시고 인도하신 걸 봐요. 어제도 슬픈 사고가 있었습니다. 그 넓은 데서 왜 경운기가, 그 넓은 데서 왜 경운기가 그렇게 박살이 나서 그 자리에서 죽냔 말이에요. 전자고등학교 얼마나 넓어요. 훤히 다 보이는데. 우리 김석주 집사가 그러더라고요. 우리 김석주 집사님이 죽을라니까 그렇게 죽지요. 세상 천지의 그 넓은 대로에서 왜 경운기가 안 보이냔 말이에요. 우리 김석주 집사님 옆집에 사시는 분이 오늘 이 땅에 사는 날 동안 내가 사는 것 같지만 아니올시다는 거예요. 오늘도 나를 지키시고 나를 인도하시고 나를 책임져 주시고 오늘도 안전케 하신 그 하나님 은혜로 살아가는 것, 이것이 바로 성수에서 나오는 물의 역사를 경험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는 줄로 믿고, 오늘도 끝없이 이 땅에서 살아가는 날 동안 하나님의 도우심 속에서 끊임없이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두 번째로 생각해 볼 것이 무엇인가 봤더니 11절 말씀이 있어요. 영적인 후퇴, 불모지를 우리는 경계를 해야 됩니다. 예수 잘 믿다가 낙심하고 좌절하고, 예수 잘 믿다가 그만. 11절 말씀 시작. 그 진벌과 갯벌은 되살아나지 못하고 소금 땅이 될 것이며. 믿음 생활하다가 이 진벌에 걸려요. 믿음 생활하다가 이 갯벌에 걸린단 말입니다. 여러분 바닷가 가시면 알 거예요. 조개 잡는다고 나가셨다가 이 진벌과 갯벌 때문에 발을 움직이기가 어려울 때가 있어요.
세상의 즐거움 때문에, 세상의 기쁨 때문에, 세상의 바쁨 때문에, 또한 세상의 돈 때문에 여기에 빠져 헤어져 버려서 나오지 못할 때가 있어요. 그러면 소금 땅이 되는 거예요. 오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땅에서 먼저 된 자가 나중될 때도 있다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영적인 삶에 후퇴할 때가 있고 때로는 불모지를 경계할 때가 있어야 됩니다. 여전히 은혜 받지만 그 은혜를 사용하지 못하고 소멸해버려요. 여전히 하나님의 능력을 받고 오늘도 기도의 능력으로, 믿음의 능력으로, 하나님 주신 능력으로 사용해야 되는데 사용하지 못할 때가 많다는 것입니다. 여전히 아프면 병원부터 찾아가요. 오, 병원은 나의 신이요 나의 하나님이요. 물론 병원에서 약 주는 거 중요합니다. 저도 독감이지만 힘들고 어려워서 약 먹고 주사 맞습니다. 하지만 그거보다 더 선행될 것이 뭐냐면, 하나님 오늘도 주사 맞사오니, 오늘도 병원 가서 약 먹사오니 하나님께서 치료하여 주시옵소서. 먹긴 먹어도 들어야 되죠. 주사는 맞긴 맞았는데 치유받는 것은 하나님 손에 있다는 거예요. 저는 빌빌거리는데 우리 사모님은 끄떡없어요. 아, 대단한 능력이에요. 성령을 받지만 충만하지 못하기 때문에 오늘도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지 못하고 있어요. 똑같은 은혜를 받았는데 한 분은 감사가 되고 그 하나님의 은혜를 깨달은데 어떤 사람은 그 은혜에 깨닫지 못함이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해 볼 때, 오늘 성소를 통하여 이루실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 그 성전을 통하여 이루실 하나님의 소성케 되고 살아나는 역사는 다른 것이 아니라 오늘 불모지를 경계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 소성하는 성전은 열매를 맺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23년도 12월 달을 지나가고 있고 우리 임천제일교회를 통하여서 이루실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가 얼마나 많았던가 다시 한번 기억해 봐야 됩니다. 23년도에 우리가 우리 임천제일교회에 행했던 일들 가운데 부족하지만 화장실 2칸을 만들었고 또한 지붕도 새롭게 하고 여러 가지 일들을 감당한 것을 보게 됩니다.
하지만 오늘 12절 말씀의 열매가 여러분들의 가정과 또 우리 교회에게 날마다 넘쳐나기를 소망하면서 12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시작. 강 좌우가에는 각종 먹을 과실나무가 자라서 그 잎이 시들지 아니하며 열매가 끊이지 아니하고 달마다 새 열매를 맺으리니 그 물이 성소를 통하여 나옴이라. 그 열매는 먹을 만하고 그 잎사귀는 약재료가 되리라. 아멘. 하나님이 우리를 통하여 이루실 것이 쓸모가 없다는 것입니다. 다 모든 것이 쓸데가 있다는 거예요. 먹을 과실나무가 있고 시들지 않게 하셨고 열매가 끊이지 아니하셨고 새 열매를 맺게 되고 또한 그 성수의 물을 통하여 먹을 만하며 그 잎사귀는 약재로 쓴다는 거예요. 이 얼마나 값진 하나님의 복입니까? 오늘 우리 임천제일교회가 쓸모없는 사람이 하나도 없게 하시고 우리 임천제일교회 모든 가족과 성도의 삶을 통하여 달마다 맺어지는 열매가, 새로움의 열매가 이 성소를 통하여 소성케 되는 역사가 날마다 우리 가운데 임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렇다면 우리 임천제일교회가 과연 좋음의 교회인가 어떤 교회인가를 생각해 봐야 됩니다. 오늘 교회 사랑주일을 통하여 좋은 교회는 어떤 교회인가요? 한 소년의 점심을 통하여 나도 먹고 싶지만 나도 배고팠지만 이 한 소년의 점심을 드림을 통하여서 오병이어의 역사가 드러납니다. 물고기 2마리와 고기떡 5개를 통하여 5,000명을 먹고 남는 12광주리가 남았던 역사가 바로 우리 교회의 역사가 되어야 될 줄로 뿐만 아니라 하인들이 순종합니다. 예수님 말씀하셔요. 야, 너희들이 돌 항아리에 물을 길어 넣어라. 포도주는 떨어졌는데 물을 길어 넣으라고 합니다. 그리고 그 물 떠서 돌 항아리에 넣었는데 그리고 하인들에게 그리고 그 물을 떠다 주라 이야기합니다. 하인들은 알았습니다. 포도주를 달라고 하는데 떠다 놓은 그 물을 갖다 줍니다. 그랬더니 거기 온 연회, 거기 온 사람들이 이전보다 더 맛있는 포도주를 우리에게 주었다고 말합니다. 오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묻지도 않고 따지지도 않고 하인들이 순종함을 통하여 우리 포도주 된 역사가 우리 교회 역사가 되어야 됩니다. 좋은 교회가 어떤 교회인가요?
뭔가를 해보려고 하는 교회입니다. 뭐라도 해보려고 하는 교회입니다. 작은 일이라도 뭔가라도 해볼 수 있는 교회요 성도가 되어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래서 끊임없이 도전해야 됩니다. 끊임없이 시작하면 하나님이 책임져 주실 줄로 믿습니다. 한번 따라서 합시다. 시작하면 하나님이 책임져 주십니다. 할렐루야. 여러분의 가정과 여러분의 삶의 목적과 의미 속에 시작하면 하나님이 책임져 주신다는 거예요. 어떤 교회가 좋은 교회인가요? 두 번째로 기도하고 목사가 비전을 선포하면 따라오는 성도가 있는 교회입니다. 우리 인천제일교회가 지금까지 많은 성도들이 기도해주고 목사가 부족하지만 따라와 주신 것을 감사하고 이것이 바로 좋은 교회라는 거예요. 뿐만 아니라 좋은 교회는 복음을 듣게 하는 일에 우리가 쓰임받아야 됩니다. 매년마다 우리 교회가 여러 가지 행사를 합니다. 섬김 나눔 주일을 하고 또한 사랑 주일을 하고 행복 나눔 주일을 하고 부활 축제를 합니다. 이런 것을 통하여서 전하는 교회가 되고 믿든지 안 믿든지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교회, 좋은 교회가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리하여 우리가 전하는 자의 사명을 감당하는 교회가 되어야 한다는 거예요. 그뿐만 아니라 좋은 교회는 어떤 교회입니까? 저는 4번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예수님이 나를 통하여 베풀으신 은혜를 받은 자로서 이제 우리 인천제일교회가 주는 교회 역사가 되어야 됩니다. 베풀고 섬기고 나누고 가장 좋은 것, 귀한 것, 복된 것을 선포할 수 있는 믿음의 교회 되게 하시고 나눔의 교회 되게 하시고 축복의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어떤 교회가 좋은 교회인가요? 가치 있는 사역에 투자하는 교회 됩니다. 여러분들의 몸과 정신의 건강을 위하여 장수건강센터를 이루고 더 나아가 우리 교회만 잘 먹고 잘 사는 것이 아니라 이 지역의 많은 사람들에게 나눔의 기회를 나눌 수 있는 나눔센터 나누리, 가치 있는 일을 투자하고 감당할 사람을 붙여주시고 돕는 자와 협력자를 붙여주셔서 우리 인천제일교회가 작지만 좋은 교회 되게 하시고 작지만 강하고 능력 있는 교회로 우뚝 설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좋은 교회는 어떤 교회인가요? 지역과 6번 시작. 지역과 이웃과 좋음의 관계를 이루어가는 교회. 그렇습니다. 우리 임천제일교회가 칭찬받는 교회가 되어야 됩니다. 다른 사람들에게 좋음으로 인정받는 교회가 되어야 한다는 거예요. 그뿐만 아니라 일곱 번째, 마을과 지역을 살리는 교회, 세우는 교회가 되어야 됩니다. 부족하지만 또한 어렵지만 여러 가지 일들을 감당할 수 있는 우리 교회가 되어야 됩니다. 그뿐만 아니라 여덟 번째 보니까 필요한 노인, 사용받는 노년, 하나님 쓰시는 역사하는 교회가 되어야 됩니다. 우리 교회는 노령화 교회입니다. 하지만 이 노년에 필요한 일들을 감당하며 그래도 하나님이 모세를 통하여 쓰셨던 노년이 있고 아브라함의 노년을 통하여 쓰셨던 그 노년이 있는 것처럼 이제 우리에게 필요한 노년의 역사가 드러나는 교회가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뿐만 아니라 좋은 교회는 어떤 교회인가요? 9번 시작. 노년에 할 수 없다고 하는 허무주의를 버릴 수 있는 교회. 그렇습니다. 아, 지금까지 내가 얼마 많은 일을 했는데 이젠 쉬자, 이젠 좀 더 놀자, 이것이 아니라 나도 지금부터라도 다시 할 수 있는, 다시 시작할 수 있는 노년이 되는 교회입니다. 10번 중요하기 때문에 같이 읽습니다. 시작. 밑빠진 항아리에 물을 계속 채우는 일을 계속할 수 있는 교회, 뭘 해도 되는 교회, 할 수 있는 교회. 할렐루야. 제가 설교를 준비하면서 과연 우리 교회가 밑빠진 항아리에 물을 얼마만큼 채울 수 있을까? 누가 그래요? 목사님 안 온대요. 교회 안 온대요. 하지만 그들이 교회를 안 오든 오든 믿든 믿지 않든 우리가 밑빠진 항아리에 계속 물을 부을 수 있는 섬김의 일들을 감당하고 사랑을 이루고 나눔의 일들을 감당함을 통하여서 뭐를 해도 잘 되는 역사가, 그리고 할 수 있는 일에 도전받는 교회, 좋은 교회가 되는 줄로 믿습니다. 경주 최씨 부자가 500년 동안 부자로 살았던 원인이 있었던 것입니다. 그 원인을 봤더니 그들의 가훈이 있습니다. 5대째 내려온 가훈. 시작. 사방 백리 아래 굶어 죽는 사람이 없게 하라.
그렇습니다. 부자는 부자로서 나보다 못한 자들을 도와주고 그들이 굶지 않게 하는 일에, 그들이 굶어 죽는 일이 없게 하는 일에 이 경주 최씨가 5대째 가훈을 이룬 것처럼 이제 우리 임천제일교회가 남이 있기에 내가 있음을 알게 하시고, 더 나아가 남이 살아있기에 나도 살아있음을 알 수 있는 믿음의 심령이 됨을 통하여 오늘도 끊임없이 고백합니다. 교회 사랑주일에 우리 임천제일교회가 다시 한번 다짐하고 도전하는 교회 되게 하셔서 이제 지역에서 소외받는 나 홀로 있는 그 사람이 없도록 우리가 힘써야 됩니다. 나 홀로 외로운 사람이 없도록 우리가 노크하고 끊임없이 다가가고 끊임없이 예수의 사랑을 증거하는 역사가 있어야 됩니다. 복음을 한 번도 듣지 못한 사람이 예수 믿으라고, 예수 믿고 복 받으라고, 예수 믿고 구원받으라고 이 복음의 소리를 들을 수 있도록 힘쓰고 애쓰는 교회, 그 교회가 좋은 교회라는 거예요. 오늘 저와 여러분이 다시 한번 기도하기 원합니다. 소성하는 교회가 무엇인가요? 다른 것이 아닙니다. 성수에서 나오는 생기의 물을 통하여 더 나아가 영적인 불모지를 경계할 뿐만 아니라 예수 믿는 자로 열매를 맺게 하시고 예수 믿는 자로 교회를 통하여 열매가 드러나는 역사를 기억하면서 함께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하나님, 우리 임천제일교회가 좋은 교회